피캡이랑 피피아이가 둘 다 선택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일주일에 이, 삼 회 이상의 증상을 호소해서 진료실로 역류성 식도질환 자체에 대해서 찾아오신 분들에 대해서는 피캡을 초치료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.
선생님께 여쭤보면 내시경 시행이나 수행 없이도 펙수클루 처방이 가능한가요?
아, 이제 피피아이나 피캡이나 이천팔 년 보건복지부 고시가 바뀌고 나서는 내시경 소견이 없이 역류성 식도염 그 진단 코드 케이 이를 넣으면 삭감된 사례가 없고 고시 자체의 내용이 전형적인 증상으로 지이알디를 진단을 하면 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피캡도 처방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장기 처방할 때는 삭감 문제는 없겠죠? 어떻습니까?
어, 펙수클루 같은 경우는 저는 연속 처방으로는 사, 이십팔 일 처방하고 다시 내원했을 때 이십팔 일에서 팔 주를 최대로 쓰고 있고, 그 뒤로 이제 피알엔으로 on-demand로 사용할 때 또 추가를 해서 피알엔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이제 아까 제가 이제 발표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chemical class가 이제 다케다의 보노프라잔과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사 년 안전성이 이제 발표된 다케다의 보노프라잔과 비교해서 최소 일단 사 년 안전성까지는 크게 문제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저는 크게 걱정은 하지 않고 쓰고 있습니다.
예, 또 하나 여쭤보면 우리가 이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제균 치료했을 때 피캡에 이용한 에이치피 제균에 대해서 어떤, 어떤지에 대한 것을 물어보셨습니다. 기존에 아마 피피아이를 사용한 제균과 피캡 제제를 사용한 에이치피 제균에 대해서 물어보신 것 같습니다.
아, 저도 우선은 보험 문제에서 걸리는 게 있고, 그게 이제 뭐 비급여 백으로 해가지고 환자가 동의를 해서 쓴다고 했을 때 저는 사실 피캡을 써본 케이스가 있기는 있긴 한데요. 만약에 이제 지이알디가 있었을 때 피피아이가 효과가 없다고 얘기했던 환자를 이제 헬리코박터 이제 그 duodenal ulcer를 발견하고 헬리코박터 제균 치료를 할 때 환자의 동의를 얻어서 비급여 처방으로 피캡을 써본 적이 있는데, 사실 이게 어떤 실효성을 가질지 환자한테 크게 어떤 도움이 될지에 대해서는 의문이고, 사실 이렇다 할 근거가 없다는 말씀은 굉장히 크게 동의하고 있습니다.
네, 이게 피피아이든 피캡이든 이런 모든 약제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, 개원가에서는 약가가 굉장히 중요한 거를 차지하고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.
네, 이게 환자 보험으로 처방을 해도 사실 전체 약가의 한 삼십 퍼센트를 환자분이 내야 되고, 사 주치 처방을 했을 때 비용 자체가 그렇게 무시할 만큼의 비용이 아니어서 약제 자체의 가격이 사실 환자분이 약국에서 결제를 했을 때 어떤 그런 부담을 주면 그걸 이제 어필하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처방을 할 때 약값에 대한 어떤 고려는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런 면에 있어서도 사실 뭐 이노엔의 이제 케이캡과 대웅의 펙수클루를 선택하는데도 영향을 미치는 것도 사실이고요. 피피아이와의 가격 경쟁력 이런 거에 대해서도 사실 되게 의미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처방을 하고 있습니다.